안녕하십니까, oh jiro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1월 1일 해맞이를 강원도 영월 근처 산에서 끝내고 바다에서 떠오르는 일출을 찍고자 서해안 쪽으로 산을 내려오고 있는 모습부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서해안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네, 도착하기 전쯤에는 이미 눈은 그쳤고요. 그리고 많은 눈이 왔다고 먼저 간 친구 한 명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많은 눈은 안 왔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지금 이곳이 오프로드가 시작되는 그러한 산으로 진입하는 그런 길입니다. 이 산을 넘어가면은 바닷가가 나오죠.
아유, 길 참 더럽습니다. 아, 여기 난코스 커브길.
어, 조심 조심.
아우, 여기는 더 난코스야. 여기는 쓰면은 못 올라갑니다.
와, 근데 예쁘다 너무.
네, 눈이 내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산이 아주 이쁩니다.
지금 예쁠 때가 아닙니다. 운전을 잘해야 됩니다. 이런 데는 쑥 차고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 아주 가파른 데입니다. 기아를 바꾸고 저단으로 이렇게 해놓고 1단으로 놓고 브레이크를 안 밟고 내려가겠습니다.
라이트 켜시죠.
아유, 어이차. 아유, 웅덩이들이 많습니다. 아이고, 야야야, 자.
길이 군데군데 많이 파여 있습니다.
좌측에 바다를 보십시오. 바다가 멋집니다. 아, 자지간 이 오지 않은 사람들은 구라가 셉니다. 눈이 엄청 쌓였다 그러더니 눈이 뭐가 엄청 쌓였습니까 이게. 아, 이걸 또 속아가지고 또 이렇게 영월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우, 이건 완전히 길이 모굴이네요, 모굴. 아따야, 아따야.
뭐가 다요.
완전 모굴 코스입니다.
여긴
네, 여기 또 오르막이 있네요. 여기가 좀 가파른 오르막이군요.
체인 쳤으면 망했을 뻔했네.
근데 원래 체인 치고 올라와야 돼요.
눈 이렇게 별로 없는데도요?
아까 그 입구 올라오는 경사가 그런데 운전 좀 약간 미숙한 분들은 거기서 서면은 뒤로 차 무게로 인해서 차가 뒤로 밀려 내려가요. 아, 여기 너무 이쁩니다, 길이. 아, 이게 어두워져 가지고 이게 지금 카메라에 잘 담길는지 모르지만 내 집 앞마당 정원을 가는 기분입니다. 아, 차 다 긁히는 소리, 흥겨운 소리. 이 소리를 아십니까? 그리고 복복 이렇게 긁고 가는 겁니다. 이전에 텔레비에서 이런 방송이 있었죠? 이 소리를 아십니까? 이 소리는 오지로 가면서 차가 벅벅 긁히는 소리입니다.
저 노을 좀 봐. 저 나무 사이로 빨간 거. 야, 저렇게 멋있는 노을, 이런 세상에.
어머, 어머, 해 색깔이 어떻게 저래?
그러니까 말입니다.
저거 찍어야겠다.
이걸 저거를 여기 밑에 내려가면 보일 텐데 빨리 빨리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어디 가서 찍어요?
아유,
와, 색깔 죽인다, 진짜.
내려가면은 다 없어질 것 같습니다. 해가.
해가 정말 새빨갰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망가집니다. 오케이. 야, 누가 차 여기 체인 치고 갔군요. 체인 자국이 보이는 거 보니까 저희 일행 중에 한 사람이 체인 치고 올라갔나 봅니다. 네, 고생하느니 체인 치고 올라가는 게 좋죠. 개인이 올라가다가 잘못되면은 동료들한테 구난 요청이나 하고.
어, 예쁘다.
네, 설경 속으로 갑니다. 어쩌저쩌저.
와, 해 보여요.
네, 이렇게 도착해서 바다가 보이는 바로 바다 옆에 텐트를 쳤습니다. 간단하게 요기도 하고
빵 타요. 아, 이건 이제 영상이에요. 괜찮아요. 자, 얼굴들은 내가 초상권이 있어갖고 얼굴들은 안 보여줘. 그리고 또 얼굴이 보여줄 만한 인물들이 안 되니까.
이 사골 국물에 오뎅을 저렇게 삶아 먹으니까 정말 맛있던데요. 네, 곱창을 굽고 있는 거를 슬로우 모드로 촬영했습니다.
자, 이제 해가 떠오르고 있죠. 지금 이 영상은 10배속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잠시 주변 바다를 같이 구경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다를 보고 있으니까 참 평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 욕심 같아서는 더 며칠이고 있고 싶었지만 일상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어제 들어왔던 길을 다시 나갑니다. 강원도하고 틀리게 이곳은 날씨가 조금 북해서 어제 내렸던 눈들이 많이 녹았더군요.
모골이 한참 목을 빠져나와서도 한참 들어갔었네.
응.
여기 제일 들어온 데가 그 모골이 차 뒤에 흙받이 있잖아. 이렇게 휜다.
예.
그게 다 떨어.
아, 부시님 거기서.
거기서. 왜냐면 이게 쑥 들어갔다 쑥 나갔다 그러니까 거기를 걔는 약간 올려져 있는 차가 아니니까.
여기가 바다가 양쪽으로 있네요.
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